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코비엣TV 공포라디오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겪은 일입니다. 이제 막 중간고사를 앞둔 저는 그닥 공부를 잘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하는 약간은 날라리 학생이었죠. 중학교 일, 이 학년 때까지는 사고도 많이 치는 그런 불량 학생이었는데 그런 저에게 후두암을 앓고 계셨던 외할아버지께서 엄마 속 좀 그만 썩히고 공부도 좀 열심히 하고 그렇게 담배 피면 할아버지처럼 된다? 이 말을 마지막으로 다시는 외할아버지를 뵙지 못하게 되었죠. 제게 있어서 할아버지는 외할아버지밖에 없기도 하지만 외가댁에 가면 다른 친척들 그 누구보다도 저를 먼저 챙겨주시던 외할아버지였기 때문에 할아버지의 갑작스런 임종은 저한테 충격 그 자체였고 제 인생이 통째로 바뀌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뒤에 저는 평생에 안 가보던 도서관이란 곳도 가보고 버스 안에서도 뭐 수학 공식을 외우는 그런 범생이만큼은 아니지만 꽤 열심히 공부한 덕분에 명문 고등학교에 턱걸이로 간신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명문 고등학교에 들어가고 나니 이거 엄청 빡세더군요. 쉬는 시간은 쉬라고 있는 것인데 죄다 화장실 가는 것 빼고는 쉬는 시간에도 의자에 엉덩이를 붙이고 공부하는 애들이 태반이었고 심지어 전년도 수능 문제를 푸는 아이도 셋이나 있었습니다. 정말 그런 걸 보고 있으니 대단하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한편으론 솔직히 재수가 없었죠. 근데 반에서 가오를 좀 잡던 철없던 저는 애들 따라 공부는 해야겠지만 조금 창피해서 늘 집에 가서 혼자 공부를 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중간고사를 앞둔 하루 전날, 그날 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중간고사를 하루 앞둔 터라 저는 방에서 스탠드를 켜놓은 채로 공부를 하고 있었죠.
저희 집은 현관에서 들어오면 큰 거실과 방 여러 개, 그리고 베란다까지 있는 단독주택이었죠. 형과 누나 둘은 각각 군대, 취업, 결혼으로 전부 다 나가 있었고요. 그렇게 저희 집엔 가끔씩 제 방문을 열어서 담배 피나 안 피나 감시하고 다시 나가시는 아버지와 공부를 할 때면 어김없이 간식과 우유를 가져다 주시는 어머니, 그렇게 셋만 있었죠. 새벽 한 시가 넘어가니 아버지 어머니가 주무시는 듯 했고, 저는 기회를 틈타 무려 네 시간 동안이나 피우지 못했던 담배 하나를 꺼내서 제 방 창문에 걸터 앉아 뻑뻑 피우고 있었죠. 제 방 창문을 열면 바로 앞쪽에 포도밭이 있는데 그 포도밭을 쭉 지나서 그 끝쪽에는 뭐 이런저런 사연으로 인해 폐허가 된 별장이 하나 있었습니다. 볼 때마다 느끼지만 그 폐가를 보자 몸이 살짝 서늘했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더더욱 소름이 돋더군요. 그래서 시선을 잠시 다른 곳으로 옮기려는 그 찰나 담배 연기 때문에 눈이 무지하게 따가웠습니다. 그리고 잠시 눈을 비비고 찔끔 흘러나오는 눈물을 닦고서 다시 입에 담배를 물고 눈을 뜨니까 눈앞이 살짝 뿌옇더군요. 그런데 그 뿌연 시선 너머 별장 쪽을 바라봤을 때 그 별장 앞마당 쪽에서 누군가가 서성거리는 게 보였습니다. 그리고는 제 시선을 느꼈는지 서성거리다가 갑자기 우뚝 서서는 저를 쳐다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죠. 별장 쪽이 어둑어둑해서 자세히 보이진 않았지만 여자인 게 확실했습니다. 머리가 바람에 날리는데 생전 처음 볼 정도로 아주 긴 머리였으니깐요. 그런데 그때 제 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일이 일어났죠. 그 여자가 갑자기 포도밭에 하우스 위쪽으로 올라가더니 제 쪽으로 그 하우스를 타고 걸어오는 게 보이더군요. 긴 머리를 마구 휘날리면서. 처음엔 정신 나간 여자네 했지만 생각해보니 비닐로 된 하우스 위를 아무렇지 않게 걸어오고 있는 저게 사람은 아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니까 온몸이 굳어갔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몸을 움직여 창문을 닫아버렸고 그날은 정말 공부 같은 건 생각도 안 나서 방에 불을 다 켜놓은 채로 침대 이불 속에 몸을 파묻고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어나니까 이게 꿈을 꿨던 건지 진짜였는지 분간하기가 어렵더군요. 아니, 사실은 제가 꿈으로 치부하고 싶었을지도요. 무튼 다음날도 어김없이 저는 방과 후에 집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죠. 근데 그날은 왠지 담배가 피고 싶지 않았습니다. 꿈이던 현실이던 바로 전날 겪은 게 너무 무서워서 창문을 열 엄두가 서질 않았던 거죠. 그렇게 한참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어? 이 밤에 올 사람이 없는데? 누구세요?
엄마, 누구 왔어?
음, 아무도 없는데? 누가 벨 누르고 도망갔나 보네. 하여튼 이 동네 꼬마들은 알아줘야 돼. 엄마, 아빠, 이제 잔다.
제발 좀 주무세요. 티비 소리 때문에 공부를 못하겠어 아주.
그래, 미안해 아들. 공부 열심히 하고 화이팅!
어머니께서는 화이팅까지 외쳐주시면서 안방으로 들어가셨고 들어감과 동시에 티비를 끄셨죠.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정말 짜증이 극도로 밀려오더라고요. 수학에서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어서 안 그래도 짜증이 나 있는 저에겐 그게 어머니든 아버지든 거실을 돌아다니면서 이문저문 다 열어제껴보면서 발이 장판과 잘 떨어지지 않아서 나는 그 짜박거리는 소리와 문소리 진짜 너무 거슬리더군요. 아, 진짜 엄마 잔다면서 뭐라는 거야. 이렇게 있는 대로 짜증을 내면서 문을 확 열어제꼈는데 희한하게도 거실엔 아무도 없었죠. 어? 뭐야? 다시 들어가셨나? 평소 공부하다가 가끔씩 제가 짜증을 내면 아무 말 없이 그냥 웃으면서 윙크를 날리곤 안방으로 도망가시는 어머니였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셨나 보구나 하면서 저는 방문을 닫았죠. 그런데 잠시 후 이번엔 누군가가 제 방문을 여는 소리가 났죠. 뒤를 돌아보니까 문이 살짝 열려있더군요. 아, 엄마는 맨날 장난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오히려 놀래켜드릴 생각에 문을 확 열어제끼며 문 밖으로 확 하고 소리를 질렀죠. 그러자 그때 안방에서 갑자기 문이 열리면서 어머니와 아버지가 나오시는 거예요.
무슨 일이야? 뭔 일 났어?
그래서 순간 그럼 누가 내 방문을 연 거지? 하는 의문과 함께 부모님한테는 그냥 문제가 안 풀려서 소리 질러본 거다 이렇게 둘러대고는 부모님 방으로 보내드리고 저는 다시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머릿속에 스치는 어느 영상 하나. 그건 바로 어제 보았던 그 긴 머리를 한 여자. 하우스 위를 아무렇지 않게 걸어오던 그 모습. 그 영상이 머릿속에 떠오르자 공부고 뭐고 다 때려치고 침대 이불 속에 들어가고만 싶었죠. 하지만 시험이 바로 내일이었기 때문에 저는 아니야. 그래 아니야. 에이, 우리 집 거실에 우풍이 좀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문이 열린 걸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애써 잊으려고 노력하면서 공부에 열중하기로 했죠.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 또다시 귓가에 들려오는 그 발소리. 하지만 이번엔 책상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제 바로 등 뒤에서 나고 있었죠. 그 순간 엄청난 공포감과 함께 온몸이 뻣뻣하게 굳어버리고 저는 소리를 지르고 싶지만 너무 공포에 압도된 나머지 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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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윽 막 이러면서 신음만 내뱉고 있었죠. 감히 뒤를 쳐다볼 엄두도 안 났을 뿐더러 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인터넷에서 봤던 어느 글 하나가 생각이 나더군요. 만약에 공부를 하다가 뒤에 뭔가 귀신이 있는 것 같으면 볼펜을 뒤로 한번 던져봐라. 만약에 소리가 나면 아무것도 없는 것이고 소리가 나질 않는다면 뒤에 있는 뭔가가 그 볼펜을 받은 것이다. 근데 저는 뒤에서 나는 소리가 어떻게든 귀신이라는 걸 부정하고 싶어서 일단 소리가 나길 기대하면서 볼펜을 뒤로 던졌습니다. 그런데 탁 소리와 함께 볼펜은 땅에 떨어졌고 볼펜 구르는 소리와 함께 저는 조금 안도를 했죠.
그렇게 스스로 안도를 하면서 다시 제 밑으로 굴러온 그 볼펜을 주우려고 고개를 숙인 바로 그 순간 다시는 생각하기도 싫은 그 일이 일어났죠. 의자 밑에 제 다리 사이로 여기저기 흙이 묻어서 지저분하고 발톱은 언제 깎았는지도 모를 흉측한 발과 까만, 아주 새까만 머리카락이 제 종아리 사이에서 하늘거리고 있었습니다. 순간 머리가 핑 돌듯 이명이 났고 저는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 뒤의 기억은 전혀 나질 않지만 저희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때 아버지께서 목이 마르다고 하셔서 물을 가지러 거실에 나왔는데 제가 현관문을 열고 막 어딜 가려고 하더랍니다. 어머니께서는 그걸 보시고는 야, 너 공부 안 하고 담배 피러 가지? 이러면서 제 등을 찰싹 하고 때리셨는데 휙 돌아본 제가 눈이 흰자만 있더랍니다. 검은 자가 하나도 안 보이고요. 그때 어머니는 놀라서 넘어지셨고 뭐 담배 어쩌고 하는 소리가 들리니까 아버지가 방 밖으로 뛰쳐나오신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저와 어머니의 모습을 보시고는 이제 제게 소금을 마구 뿌리셨다고 해요. 그제서야 제가 땅바닥에 꼬꾸라졌고 그런 저를 밤새 옆에서 어머니 아버지께서 지켜보고 계셨다고 하시더군요. 그 일이 있고서 다음날 어머니는 그걸 어디서 갖고 오셨는지 엄청 많은 부적들을 집안 곳곳에 붙이셨고 제 베개와 지갑에도 하나씩 넣어주셨죠. 그 뒤로 다행히 그런 일을 다시 겪은 적은 없었고 지금은 이사도 왔지만 그날만 생각하면 아직도 바로 기절할 것처럼 아찔할 만큼 무섭습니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겪은 이야기 혹은 알고 계신 이야기 아래에 보이신 이메일로 많은 제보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